안녕하세요. 앳홈의 임팀장입니다. 오늘은 용인 오산리에 있는 타운하우스에 나와 있는데요. 이곳은 광주랑 인접해 있어서 생활권이 용인, 광주, 또 분당까지도 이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지하철역 죽전역을 가시면 자차로 16분대에 가실 수가 있고요. 또 초등학교, 중학교가 현암이 있는데 여기는 10분, 11분대에 이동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여기는 자동 셔터 설치가 되어 있는 벙커형 주차장인데요. 두 대를 넉넉하게 대실 수가 있습니다. 네, 이제 현관으로 해서 전실 들어가시는데 이제 입구 쪽에 보시면은 출입문을 열지 않고 바로 주차장을 보실 수가 있는 입구가 있고요. 좌측에 신발 4칸 사이즈 넉넉하게 들어 있습니다. 중문 열고 들어가시면 또 수납장이 굉장히 길게 들어있어서 짜임새가 아주 좋습니다. 네, 계단 올라가셔서 이제 1층 보시겠습니다. 바로 정면에 게스트용 화장실이 있는데요. 네, 환기창 같이 들어있고요. 네, 세면대랑 양변기 같이 들어있습니다. 네, 돌아서 이제 주방하고 거실을 같이 보실 텐데요. 주방도 11자 아일랜드 테이블 같이 들어있는 구조로 나와 있습니다. 네, 여기 1층 본층에는 잔디밭 야외 테라스가 들어있고요. 우선 코맥스 제품 월 패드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밑에 벽난로 포인트가 들어가고요. 여기 TV도 옵션 사항입니다. 네, 이렇게 돌아서 주방 쪽으로 보실 텐데요. 주방은 11자 동선으로 편하게 되어 있죠. 옵션이 많이 들어있는데요. 스타일러랑 또 광파오븐, 또 식기 세척기, 양문형 냉장고까지 옵션 사항입니다. 이쪽 싱크볼을 보시면 도요라로 마감이 되어 있고요. 조명도 아주 깔끔하게 들어 있습니다. 돌아서 3구 전기레인지 같이 들어 있고요. 그 위에 후드도 이제 브랜드 제품으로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네, 옆쪽으로 돌아서 보시면 보조 주방하고 야외 테라스가 또 있습니다. 여기 보일러실 들어 있고요. 네, 세탁기 건조기 옵션입니다. 여기 물수식이 좋고요. 네, 뒤쪽에 보시면 김치냉장고 자리 마련되어 있습니다. 제 외부 밖에 테라스 나가보실 건데요. 공간이 꽤 넉넉하게 나와 있습니다.
이쪽에는 안 쓰시는 잔짐을 정리해서 두실 수도 있고 개인 활용도에 맞게 사용하시면 좋겠습니다. 이제 안쪽으로 들어가 보실 텐데요. 네, 이곳은 에어컨이 4대 시공이 되어 있고요. 전열 교환기라고 해서 공기청정 기능이 있는 건데 이것도 3대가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네, 이제 야외 잔디밭 테라스를 보실 건데요. 앞쪽으로는 강화유리가 시공이 되어 있고요. 네, 한 바퀴 돌아서 전체적인 건물 외벽 외관을 보시겠습니다. 야외 테라스에 수도 시설도 되어 있어서 나중에 바베큐 같은 거 하시기에도 좋으실 것 같습니다. 내부로 다시 들어와 보시면 파벽돌 포인트에 이제 벽난로가 시공이 같이 되어 있습니다. 이제 2층 올라가 보실 텐데요. 오르는 계단은 톤이 다운된 색감이 있어서 안정적이고 편안한 느낌이 듭니다. 이제 2층 올라오셨는데요. 길게 복도 형식이고요. 이제 측면에 방하고 욕실이 같이 들어 있습니다. 욕실 먼저 보시겠습니다. 환기창이 시공이 되어 있고요. 네, 반다리 세면대하고 이제 블랙 프레임으로 격자 파티션 같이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양변기 보셨고요. 이제 나와서 옆에 중간방 보시겠습니다. 이곳은 각 방마다 온도 조절기가 시공이 되어 있고요. 위에 천장 보시면 전열 교환기 또 에어컨 같이 들어 있습니다. 이제 복도 쭉 들어서 이제 메인 안방을 보실 건데요. 먼저 우측에 월 패드 층마다에 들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쪽에는 측면에 TV장하고 수납장을 일체형으로 넣어드려서 수납 공간이 아주 넉넉합니다. 그리고 앞쪽에 반창하고 그 위에 에어컨, 전열 교환기 같이 시공이 되어 있고요. 여기 반창을 열어보시면 분할이 되어 있습니다. 밑에 픽스창하고 위에는 오픈을 하실 수가 있는 그런 창호를 내어드렸습니다. 그리고 옆에는 이제 고정 픽스창으로 인테리어 효과를 주는 그런 창호를 하나 더 내드렸고요. 또 이렇게 돌아서 보시면 이제 드레스룸하고 욕실 같이 있습니다. 브론즈 칼라 유리로 미닫이 문이 시공이 되어 있는데요. 좀 더 세련된 분위기가 듭니다. 이제 드레스룸 시스템장 같이 넣어드렸고요. 네, 옆쪽으로 보시면 카운터형 탑 세면대가 설치가 되어 있고요. 또 골드 프레임의 와이드한 거울이 아주 세련되게 이쁘게 들어 있습니다. 또 반대편 둘러보시면 양쪽으로 분할이 되어 있는데요. 먼저 양변기 보시면 스프레이건 같이 시공이 되어 있고요.
휴대폰 거치대 같이 있습니다. 옆에도 샤워 부스, 또 해바라기 수전 같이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전체적으로 좀 세련된 느낌이 드는 그런 공간입니다. 네, 이제 3층 올라가 보시겠습니다. 여기도 계단마다 센서 등 설치가 되어 있고요. 이제 3층 올라오셨는데 이제 여기는 고가 약간 다르게 나와 있습니다. 옆쪽에 좀 낮게 나온 쪽으로는 이제 수납장 일자형으로 붙박이장 들어 있고요. 여기 에어컨 시공되어 있습니다. 이곳은 포인트 조명으로 좀 은은한 그런 시야를 보여주고 있고요. 앞에 창 3개는 이제 고정은 아니고 오픈이 됩니다. 환기가 될 수 있고요. 이제 밖에 야외 테라스 보시겠습니다. 네, 전면에는 강화유리로 시공이 되어 있어서 개방감이 아주 좋습니다. 지금까지 벙커형 주차장부터 해서 본층, 그리고 2층, 3층까지 여기 테라스를 다 보셨는데요. 여기 위치는 앞에 도로에서 한 2km 정도 안쪽으로 좀 더 들어오시면 형성이 되어 있는데요. 이제 150세대가 예정이 되어 있습니다. 또 죽전하고 가까우니까 차로 이동하시는 분들은 이쪽을 추천을 드려요. 그리고 현암 초, 중, 고가 인근에 있는데 이제 아이들은 이제 픽업을 해야 되는 그런 위치에 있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곳의 분양가는 4억 7천이고요. 타입별로 조금씩 다르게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 근데 여기는 옵션이 굉장히 풀 옵션으로 많이 들어있어서 그것도 아주 만족할 그런 요건이 되겠고요. 전원생활 하시고 싶은 분들 추천을 드리는데 너무 동떨어진 곳은 부담스럽다 하시는 분들은 연락 주시면 이곳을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지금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좋은 하루 보내세요.